코로나 십구 사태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실물 경제는 크게 위축된 상태입니다. 군산시는 긴급 대책을 마련해 소상공인 지원에 나섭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코로나 십구 여덟 번째 확진자가 나온 군산. 갑자기 찾아온 감염병에 음식점이며 상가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군산시가 얼어붙은 경기를 회복하기 위해 긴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연매출 삼억 원까지 카드 수수료를 확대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지금 현재는 일억 이천만 원까지 그 한도가 정해져 있었는데요. 최대 삼억 원까지 확대해서 영세 상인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담보 능력이 부족해 금융권 대출이 어려운 소상공인들이 운영자금을 빌려 쓸 수 있도록 보증서를 발급해줍니다. 대출 한도를 이천만 원에서 최대 오천만 원까지 높이고 이 퍼센트의 자부담 금리를 일 점 칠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상환기간도 이 년에서 육 년으로 확대해 신용등급이 삼 등급 이하인 소상공인의 부담을 덜었습니다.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군산사랑 상품권의 사 분기 발행금액인 이백억 원을 다음 달로 앞당겨 경영 안정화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공공과 민간이 협치를 통해 지역업체 생산품을 우선 구매하는 운동을 이어가고 청년 창업 보조금을 조기 집행해 창업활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민간경제 파급 효과가 큰 사업을 중점 추진하기 위해 상반기에 예산의 육십오 퍼센트를 신속하게 집행합니다.
군산사랑 상품권의 상반기 조기 발행 등을 적극 검토하고 있으며 전통시장 애용하기 운동 확산과 지역업체 생산품 우선 구매 운동을 적극 펼쳐나가고 공공일자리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또 기업들의 피해를 파악해 지원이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연락체계도 강화했습니다. 기업의 피해가 장기간 이어질 경우 금융지원이 가능하도록 협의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군산시는 갑자기 찾아온 재난에 구내 식당을 폐쇄하고 모든 직원들이 외부 식당을 이용하는 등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케이씨엠 뉴스 모영숙입니다.